아, 네. 오늘은 제가 오랫동안 찍고 싶었던 영상인데 드디어 찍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왜 못 찍었냐면 이거는 지금만 찍을 수 있어요. 네. 왜냐하면 제가 지난주에 바로 퇴사를 했기 때문입니다. 음, 어, 아마 그냥 퇴사는 아니고 영원히 퇴사를 한 것 같아요. 네. 아, 지금까지 한 15년 가까이 회사 생활을 했는데 사실은 뭐 성격적으로도 그렇고 그런 직장 생활 돈 벌기 위해서 한 거죠. 너무 힘들었는데 하루하루 힘들다고 해야 되나? 이게 맨날 앉아 있는데 어, 견디기 어려운 그런 상태. 어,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뭐 직장 초년생 때는 정말 돈을 벌어야지, 열심히 해야지, 그리고 또 뭔가 배우는 것 같은 그런 어, 느낌도 많이 들었고 일을 배우면서 내가 좀 뭐 성장해가는 느낌? 이렇게 해서 내가 결국엔 나중에 성공할 수 있겠다. 연봉을 높여서 성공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도 사실이었고, 음, 정말 한 첫 직장에서 한 2년 정도는 정말 미친 듯이 일했던 것 같아요. 막 밤샌 적도 있었고, 뭐, 직장 회식 이런 것도 빠지지 않고 다 참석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도합 다섯 군데 직장을 다녔고, 횟수는 한 15년 좀 안 되게 다닌 것 같아요. 근데 어, 사실은 먹고 살기 위해서 억지로 다닌 게 컸죠. 물론 재밌을 때도 있고, 직장 동료, 마음 맞는 동료가 있을 때는 또 같이 얘기도 하고 수다도 떨고 같이 밥도 먹고 회식도 하고 이럴 때 좋은 시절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결론적으로는 상당히 힘든 그런 직장 생활이 아니었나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예전 영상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사실은 제가 빚 1억이 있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뭐, 나름 뭐 흙수저 출신에 뭐 대학교 등록금부터 스스로 벌어서 그리고 또 대학원까지 또 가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빚 1억을 가지고 시작했는데 어, 마지막 직장에서는 한 2019년 정도부터는 그 계속 연봉을 높여서 2억 정도씩 계속 받았던 것 같아요. 뭐 팀장도 달고 어, 근데 올라갈수록 힘들더라고요. 약간 사회 초년생일 때랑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한 15년 가까이 일을 하고 느끼는 거랑 정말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사회 초년생 때는 사실 뭐 직장 사내 정치 이런 것도 전혀 몰랐고 어떻게 돌아가든 나는 내 일만 하면 된다 약간 이런 게 제일 컸어요. 물론 직장 상사분들에게 충성하고 로열티 보여주고 잘 호응하고 시키는 지시 잘 따르고 그러면서 날 자기 개발을 해야 된다. 그래서 나는 내 연봉을 높이고 성공해야지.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연차가 쌓이고 이제 직급도 계속 올라가고 팀장 달고 이러면서 느껴지는 건 가장 중요한 거는 올라갈수록 결국에는 사내 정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저는 사내 정치가 상당히 맞지 않는 성격이에요. 뭐 소위 말하는 MBTI적으로도 그렇고 사실 어떻게 보면 내향적인 성격이고 그리고 뭐 또 어울릴 때는 어울린다고 하지만 그 기본적으로는 이제 사내 정치를 통해서 내가 뭐 어디 라인을 잘 타서 뭐 서로 내 나의 경쟁자는 밟고 올라가고 뭐 내가 하지 않은 일도 나의 장점으로 나의 업적으로 이렇게 가지고 오는 뭐 그런 것들. 뭐 사실 사내 정치 꼭 나쁜 건 아니지만 잘 맞는 사람과 잘 맞지 않는 사람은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사실은 직급이 올라갈수록 회사 내에서 커다란 비중을 차지하다 보니까 저랑은 좀 잘 맞지 않고 그런 데서 또 괴리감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뭐 직급이 올라가면 이제 좀 규모가 대기업보다 뭐 중견이나 중소기업에서는 사장의 지시를 직접 받는 경우도 있고 임원들이랑도 교류하고 의견을 교환하고 지시를 받고 이런 경우도 많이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뭔가 좀 개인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뭐 내가 추구하는 바, 내가 생각하는 바를 그대로 전달하기 쉽지 않은. 그러다가 또 사장이나 임원의 눈에 잘못 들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직장생활 꼬여버리는 뭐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하여튼 그런 것들이 이제 업무 외적인 요소들이 상당히 더 점점 더 중요해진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으면서 저도 이제 한 15년 전, 어, 어, 그 정도 전에 이제 직장 생활을 처음 했을 때는 어, 힘든지도 몰랐어요. 막 밤새서 막 회식하다가 들어가서 밤새기도 하고 이랬는데 이제 직장 생활을 오래 하면서 지금 느낌에는 아까 말한 사내 정치 외에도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는 거, 막 오래 앉아 있으니까 막 허리도 안 좋아지고 거기다 이제 육아를 하게 되니까 막 애를 젊은 아이를 업고 다니고 뭐 안고 다니고 이러다 보면 앉아 있는 것 자체가 힘들어지는 그런 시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어깨나 목 이런 데도 많이 아파지고 건강검진 하면은 왜 계속 매년 한 줄씩 늘어나잖아요. 나중에는 이제 막 열 몇 줄씩 이렇게 어, 안 좋은 부분을 건강검진 통해서 이렇게 지적을 받는데 그런 것들이 상당히 좀 힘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드디어 이제 제가 제 계획으로는 영원히 퇴사를 하게 되었고, 저 사실 너무 홀가분하고 벌써 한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 건강이 되게 좋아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물론 매달 이렇게 따박따박 들어오는 월급이 없어져서 지금 상당히 좀 불안한 상태이기도 하고, 과연 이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현금 흐름을 어디서 충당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저의 그런 계획들이 당연히 있고, 사실은 직장 생활하면은 이제 저를 항상 이렇게 감싸고 감추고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개인보다는 이제 어떤 단체의 일원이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일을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그런 측면이 있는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커밍아웃 할 수 있는 것도 직장에서 나왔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officially 진짜로 회사에 퇴사를 했고, 이제 곧 퇴직금도 들어오겠지만 뭐 퇴직금 들어오기 전이라도 일단 퇴사 절차는 확정된 거니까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세상에 뭔가 제 이름을 알리고 싶은 그런, 알려야만 하겠죠. 이제 회사를 떠나서 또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첫 단추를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알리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홀가분하면서도 사실 상당히 지금 머릿속이 복잡한 상황인 것 같아요. 어젯밤에도 사실은 되게 악몽을 꿨어요. <clears throat> 퇴사하는 꿈? 퇴사하는 꿈 꿨는데 안 좋게 퇴사하는 꿈을 꿨어요. 그래서 직장 상사도 막 출연하고 꿈에서 막 현생에서 이제 고민하는 것들이 꿈에서 나오는 거죠. 앞으로 내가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되나 약간 이런 고민을 하면서 어제 밤에도 되게 계속 뒤척이면서 잠을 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민들을 제가 어떻게 앞으로 풀어가는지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공개를 하고 공유를 하고, 또 좋은 소식, 또 재테크, 그리고 이런 회사 생활하면서 느꼈던 것들 계속 고민을 여러분과 공유를 해 나가고 싶습니다. 네, 앞으로 제 유튜브가 어떻게 커가는지 한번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